그치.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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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라! 아! 정말 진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진짜. 이비야, 일로와. 이비 맘마 먹을까? 이비 맘마 먹자. 진짜로 줄게. 맘마 먹자, 맘마.
나무 화백 이렇게 놓고, 네.
이쪽에 원하시는 색깔 세 가지 선택해 주시면 되실 거예요.
초록색, 오렌지, 보라.
집인가요?
텐트.
아, 텐트.
그 다음에 여기에 나무.
<laughs> 소나무 같은데요?
그리고 물결. 우와.
보라색이 잘 안 나와서 다른 색깔 한 개 더 선택하셔서 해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얘 넣고 싶었어요.
<laughs>
이렇게 믹스되면 예쁠 것 같아.
수많은 반려견들이 다녀갔잖아요.
오.
이비의 그림은 한 몇 위 정도?
이게 강아지들마다 다 자기 색깔이 있는 거라 순위 매기가 조금 애매하기는 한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지 않나.
아, 칭찬은 이비도 춤추게 하지. 오, 이쁜데요?
줄 덮어드리고,
그 줄만 한번 잡아줘.
네.
나무 앉아. 기다려. 옳지.
아,
기다려. 아.
어이구, 어쩜 이렇게 말도 잘 듣고.
기다려, 나무. 기다려봐. 기다려. 아직. 아직. 자, 먹어. 안 눌리는데?
얘가 조심성 때문에 조심조심 먹어야지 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까 보니까 나무가 손을 잘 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나무 판자 위에다가 그림을 올려놓고 이렇게 앉으신
좋다.
아.
다음에 손으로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나무 기다려. 여기 손. 여기 손. 아니, 손 좀. 손. 옳지. 여기, 여기 밟아. 나무 밟아. 옳지, 옳지. 아니, 그걸 밟아야지. 요거 이렇게.
<laughs>
옳지. 요거 밟아도 돼, 나무야. 이거 뭐라 안 해. 밟아도 돼. 자, 나무 손. 옳지.
아이고.
자, 이쪽. 이쪽 손. 옳지. <laughs> 손.
어이구, 잘한다.
옳지. 한 번 더. 이쪽 손. 옳지.
남영아 잘하지, 이비야. 그치?
팔도장 그냥 꿍 꿍.
아, 이거 그림 좋다. <laughs> 너무 아름다웠어요, 방금. <laughs>
이비 수영 오늘 처음이에요?
이비 처음이에요.
그러면 오늘 들어가서 이렇게 이비 엉덩이도 좀 받쳐주고 하면서 수영을 가르쳐줘야겠다.
아, 네. 긴장해. 내가 더 긴장한 것 같은데.
그러면 물놀이를 먼저 하고 식사를 하는 걸로.
아, 좋아요.
네. 가자, 나무.
한번 놀러 갈까? 가자. 구명조끼 입어야 되죠?
네. 내려.
이비 아이고 이쁘다. 이비 되게 잘 어울리네, 구명조끼.
<laughs> 벌꿀 같아, 벌꿀.
<laughs> 꿀벌 아닌가요?
아, <laughs> 그렇지. 꿀벌.
<laughs> 아, 제가 더 긴장돼요. 어떡해요? 이비 잘할 수 있어? 어? 이비 잘할 수 있어? 잘해야 돼? 알겠지?
응? 그리고 하나 팁 알려주면, 여기는 풀장이라 그럴 일 없는데 만약에 강이나 계곡이나 이런 데서 하면 이렇게 쪼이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끈 처리를 해줘야 돼요.
아.
왜냐하면 혹시나 부유물이나 이런 거에 걸려서 확 풀려버릴 수 있거든.
네. 아. 또 하나 배웁니다. 우리 이비 안전을 위해서. 그치? 이비 한번 들어가 볼까?
오, 잘한다. 물 마셔? 여기 천천히 일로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이뻐. 이비도 할 수 있다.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렇지. 너무 멋있어. 이비야, 형아 봐봐. 나무 형아 봐봐. 이비야. 와, 쌍욕 떨어지네. 오! 아, 미쳤나봐 진짜. 이비야. 어떻게 해야 돼?
이비 맘마? 이비 일로. 이비 맘마. 이비 맘마. <laughs> 너무 잘 들어오잖아. 나무는 이미 잘하잖아, 그치? 이비 맘마 먹을까? 어? 이비 안에서 맘마 먹을까?
나무 일로 와.
<laughs>
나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입에 수영 배우면 돼.
이비 여기까지 오면 카카나. 그렇지.
구경해봐. 나무.
그렇지, 잘한다. 이비 여기까지 오면 카카나. 잘한다. 잘한다. 이비 잘한다. 그렇지. 이비 이제 걸어볼까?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 이쪽으로? 그렇지. 너무 잘하네. <laughs> 나무가 응원해주는 거야? <laughs> 잘 잤지, 이비야?
너 땅 짚고 헤엄치는데?
<laughs>
땅 짚고 헤엄치는데?
이비야, 수영을 해야지, 수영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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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나무야. 네.
그렇지, 잘한다. 오, 오. <laughs> 이비 너무 잘하네. 우와, 너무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어디 가서 얘네들이랑 이렇게 여행하면서 이런 음식도 먹겠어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완전.
맛있다.
저는 일단 캠핑이라는 방법도 배웠고 이렇게 강아지와 함께 여행을 다니는 법도 배웠는데 제일 크게 배운 거 하나가 인생을 좀 여유롭게 함께 여행을 하면서 즐길 수 있다는 거, 그 마인드 하나 배운 게 진짜 큰 거 같아요.
음,
뭐 하나 제대로 즐기지도 못하고 여유도 없이 이렇게 왜 사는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진짜 눈물이 날 뻔했어요, 혼자.
음. 근데 이게 허락된 여유로움을 가지려면 근데 또 그만큼 목표를 향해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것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야.
네. 네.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여행도 여행인데 이게 아무튼 캠핑으로 발전을 시켜 나가는 거잖아.
그리고 네. 네. 네.
혼자 캠핑을 할 수 있겠어요?
솔직히 자신은 없지만 선생님께서 그래도 너무 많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파이팅.
네.
꼭 해서 인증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이렇게 캠린이를 좀 가르쳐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가르친다기보다 그런 생각은 안 해봤고요. 그냥 함께 여행을 즐긴 거니까 그냥 그거에 대해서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굉장히 오랜만에 이 한 살도 안 된 아가랑, 아가를 본 거거든, 만난 거라, 또 귀엽고.
네. <laughs> 네.
나는 이제 바람은 나중에라도 이비랑 저 놀러 가고 싶어요, 캠핑 가고 싶어요 해서 따로 연락을 해서 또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이비도 정이 많이 붙었구나.
너 왜 왔어 일로?
<laughs>